여기가 바로 그 맛없는 쿠키를 만드는 곳입니다.
모두 나가! 내 말 안 들으면 모두 얼려버리겠다!
어? 어, 어머나, 나가자고? 같이 가! 같이 가!
이제 됐습니다. 저 여기 있는 모든 책들을 불태워도 될까요? 이 책들이 사라지면 몇 년 동안은 쿠키를 만들 수 없거든요. <laughs>
불이란 말 하지 마, 알겠어? 내 앞에선 불의 비읍자도 꺼내지 말라고.
에이? 아,
잘 알아들었겠지?
아휴.
음. <laughs> 잘 들어라, 뽀로로. 아니, 누구든 크리스마스 토핑을 가졌다면 잘 들어. 나 초콜릿 백작이 경고한다. 토핑을 당장 가져오지 않으면 쿠키 키친을 박살내버리겠다. 뭐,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특별히 십 분의 여유를 주지. 그 후엔 절대로 안 봐줄 거야.
아, 찾았다, 찾았어. 저기 있는 게 확실해, 확실하다고. 아니, 그런데 책장이 왜 이렇게 커진 거지? 어? 아, 안 돼, 안 돼. 나쁜 마법사가 마법을 건 게 분명해. 모든 게 커졌잖아.
진정해요, 마녀님. 커져라!
에이? 어? 아유, 내 머리 좀 봐. 아, 내 모자는 왜 이래?
제발 모자는 잊고 책을 꺼내요. 시간이 없다고요.
아, 그래, 그래, 미안. 자, 어디 보자. 맞아, 이 책이야. 응. 아, 그래, 여기 있네. 잘못 걸린 인형 마법을 취소하는 주문이었지? 해볼까? 어? 그럼 간다! 와차! 와카! 와키! 와이!
아, 어, 에, 어, 도망쳐! 마녀가 우릴 개구리로 만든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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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어, 응, 응.
괜찮아, 포비. 개구리 마법은 걱정 마. 말하자면 긴데 나중에 설명할게. 자, 가자. 포비를 돌려줘서 고마워요. 안녕.
안녕.
다신 이런 일 안 한다고 약속할 수 있죠?
그럼 당연하지. 그리고 어, 예쁜 핀 정말 고맙다. 안녕, 잘 가.
음, 뭐, 맙소사. 뽀로로는 어디 있는 걸까? 잘 해낼 거라 믿었는데. 아추! 어, 응? 역시 내가 옳았어. 오호호. 잘했다, 뽀로로. 일 분 이십이 초 남았구나.
네, 아슬아슬했어요.
정말 고맙구나, 뽀로로. 그리고 친구들 모두 훌륭하게 해냈어. 호호호. 어려운 일이 많았겠지. 너희가 없었다면 올해는 크리스마스도 없었을 거야. 얘들아, 잠잘 시간이 지나지 않았니? 썰매를 타고 집으로 가서 푹 자거라. 또 만나자. 호호호.
안녕, 산타 할아버지. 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! 호호호! 음. 자, 내 훌륭한 초콜릿을 맛볼 영광을 주마.
우와! 어, 어, 에,
시키는 대로 해! 내 명령에 따르란 말이다. 막아!
에, 에, 에,
자, 어떠냐? 맛이 어때?
정말 이건 이건 너무 맛있어요. 환상적인 맛이에요, 주인님. 더 주세요.
만지지 마! 이건 내가 먹을 거야.
에,
자, 이번엔 이걸 먹어보렴.
아,
우와! 성공이다, 성공이야! 크리스마스 아침 산타는 내 초콜릿을 배달하게 될 거야. 응? <laughs> 그럼 세상 모든 아이들은 너처럼 꽁꽁 얼어붙겠지. 그리고 산타를 미워할 거야. <laughs> 그리고 내가 아이들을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준다면 모두 날 사랑할 거야. 산타 대신에. <laughs> 음, 가자 초콜릿. 기뻐하긴 아직 일러. 빨리 쿠키 캐슬로 가자. 어서.
네, 주인님, 곧 가요. 에치!
어디 한번 도망가 보시지. <laughs> 토핑은 이제 내 거야.
싫어! 너에겐 토핑을 줄 수 없어!
하하, 꼴 좋다. 시럽통 속에 다이빙이라도 하려고? 바닐라 맛 딸기맛 입맛대로 골라봐. 딱딱하게 굽고 싶다면 사탕 시럽에 다이빙하라고. <laughs> 내 꼬마 친구도 내 손 하나 있다 빨아라. 이제 그만 토핑을 나한테 주시지. 안 준다면 이 녀석을 사탕 시럽에 던져버릴 거야.
그렇게는 안 될걸, 초콜릿도!
하하, 잘 봐라 이 녀석아. 사탕 시럽에 빠지면 딱딱하게 굳어서 영원히 움직일 수 없게 될 거다. <laughs> 응? 으아, 안 돼! 아, 싫어 싫어! 불이야 불! 초콜릿 머리에 불이 붙다니! 뽀로로 살려줘! 아, 안 돼! 아, 아,
크롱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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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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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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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응? 괜찮니, 크록? 어두운 곳을 걸어갈 때는 좀 더 조심해야 한다고.
괜찮아, 포비?
음.
아이, 좀 빨리 들어와라. 이러다가 토핑 심부름 못한다니. 아, 아.
응? 또 만났구나, 얘들아. 내가 바로 그 유명한 겨울 마녀님이시다. <laughs>
어, 어, 저, 전 뽀로로예요.
전 에디예요. 여기 친구들은 어, 어, 루피, 포비, 크롱이고요.
어, 반가 반가. 나랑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지 않을래? 우리 집이 좀 누추하지만. 뭐 좀이 아니라 굉장히 허름하고 누추하지만 음, 아, 뭐 어때 뭐. 얘들아.
어, 아, 고맙습니다. 재밌겠네요. 하지만 저흰 산타 할아버지 심부름 중이라서요.
산타? 아, 산타 친구들은 절대 못 지나가.
예? 어, 저희가 왜 못 간다는 거죠?
왜냐하면은 내가 변신 마법을 걸 테니까. 어? 개구리로!
그렇게는 안 될걸요?
<laughs> 말로 하니까 안 되겠구나. 와차 와카!
안 돼! 피해! 위험해!
아이, 아이, 주문이 잘못됐나? <laughs> 하지만 곰인형도 나쁘진 않잖니.
나빠요. 심술쟁이. 왜 이런 나쁜 짓을 해요?
<laughs> 왜냐하면 재밌잖아. 산타 마을에 독감을 뿌린 것처럼 말이야. 그것도 내가 한 짓이지. <laughs> 아, 이렇게 하자. 산타의 토핑을 나한테 준다면 너희 친구를 원래대로 해주마. 토핑을 내 손에 넣고 크리스마스를 다 망쳐버릴 거야. <laughs>